안녕하세요. 웰다잉TV 멋있게 살아가는군 멋살군입니다. 이 코너는 귀로 듣는 캘리그라피입니다. 캘리그라피스트 산호라면님의 작품을 영상으로 옮겨봅니다. 나 혼자만이 그대를 알고 싶소. 나 혼자만이 그대를 갖고 싶소. 나 혼자만이 그대를 사랑하여 영원히 영원히 행복하게 살고 싶소. 나 혼자만을 그대여 생각해주. 나 혼자만을 그대여 사랑해주. 나 혼자만을 그대는 믿어주고 영원히 영원히 변함없이 사랑해주. 배운 적은 없지만 어릴 적부터 듣고 자라고 흥얼거리던 노래라 들으면 저절로 따라 흥얼거려지는 노래 중 하나입니다. 영화 장수상회에서 치매 노인이 부인을 위해 불러주는 장면에 나오기도 합니다. 영화를 봤을 때도 아마 감동적이었을 테지만 어제 영화를 설명해주는 방송에서 다시 보면서 갑자기 가슴이 뭉클합니다. 어쩌면 그만큼 또 나의 시간도 흘러가고 우리 어머니도 생각나고 우리 가족도 생각나고 우리 아이들도 감정이입이 되기 때문이었을까요? 또 텔레비전 앞에서 훌쩍거리고 말았습니다. 나이 들어가면서 여러 곳이 말을 안 들어가지만 눈물 조절 장치는 진즉부터 고장이 났는가 봅니다. 따뜻한 사랑을 기억해보면서 행복한 사랑을 추억해보면서 내 곁에 사랑을 다짐해보면서 촉촉한 아침 묵향 맡으며 한 글자 그려봅니다. 세상 모든 이들의 따뜻한 사랑의 온기가 오늘 하루를 포근하게 해주기를 기원해봅니다. 평화를 빕니다. 흔히 원효대사의 해골물의 설화에서 일체유심조를 이야기합니다. 저는 이 이야기를 모든 것은 내 마음먹기 달렸다라는 이야기로 생각했었습니다. 모든 게 내 마음에 달려있다고 하며 흐트러진 내 마음 다잡기를 이야기하지요. 하지만 가만히 생각해보면 그 마음이란 게 어디 내 마음대로 되던가요? 우리 같은 보통 사람들이 해골물을 봤을 때 그게 해골물이지 그걸 어찌 약수로 생각할 수 있을까요? 또 내가 해골물을 만든 것도 아니고 이미 마신 물을 어찌 할 수도 없는 거지요.
그런데 맨날 애꿎은 내 마음만 가지고 의지가 약하네, 나는 안 되나 보네 하며 끌탕을 했는지도요. 그러니 일체 유심조란 말을 보면 갑자기 반성을 하고 저절로 주눅이 들게 되기도 했나 봅니다. 그런데 말이죠. 정작 마음을 괴롭히고 번뇌하게 하는 건 내게서 나오는 게 아니라 하루하루 일어나는 내 주변의 상황들에서 오는 게 아닌가 합니다. 내 마음과는 상관없이 벌어지는 사고나 내 마음과 상관없이 무례한 사람들이나 내 마음과는 상관없이 진행되어 버린 일들이 내 마음을 어지럽히고 있기도 하는 거라 생각해 봅니다. 이러할 때 그 모든 내 주변의 상황들을 내가 어찌 보느냐를 이야기하는 것이 바로 일체 유심조의 마음은 아닐까 생각하니 마음이 조금은 편안해집니다. 내 주변의 상황을 마주한 내 마음에는 아무런 잘못도 없는 거죠. 그저 이제 저 상황을 어찌 볼 건지에 대한 내 결정만 남은 겁니다. 적극적으로 개입할 건지 무시하고 지나갈 건지에 대한 나의 선택만이 남은 거지요. 그렇다니 이제 조금은 마음이 편해집니다. 해골물을 마시게 해놓고 이건 약수라 생각해 하며 윽박지를 것 같지는 않거든요. 이제는 세상사 내 마음먹기 나름이라는 말이 조금은 이해가 됩니다. 세상사 모든 것은 내 마음의 잘못이 아닙니다. 우리의 마음은 아무 잘못도 없습니다. 이제는 내 마음을 고개 들게 해야겠어요. 이제는 내 마음이 길을 쭉 펴게 해줘야겠어요. 세상 모든 여리고 상처받은 마음들의 치유를 응원합니다.